안녕하세요. 킹보이입니다. 제가 오늘 몇 가지 공지사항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얼굴 공개는 언제 하나요? 얼굴 공개는 구독자 15명이 되면 할 예정이고요. 제가 요일별마다 이제 뭔 게임을 할 거예요. 만약에 1일에 한 번씩 업로드를 한다면, 만약에 월요일 날에 못했어요. 업로드를 못했어요. 그러면 그 다음 날로 그냥 바로 가는 겁니다. 자, 먼저 월요일은 마인크래프트를 하고요. 화요일은 세븐나이츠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수요일은 뭘 할까요? 수요일은 써니퍼피, 게임 좀 봅시다. 목요일은 길 건너 친구들. 길 건너 친구들이고요. 네. 금요일은 스페셜 솔저. 스페셜 솔저는 처음이죠. 그리고 토요일은 좀비고, 일요일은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. 하얀 고양이를 할 거고요. 이렇게 할 겁니다. 만약에 프레디를 하고 싶다 그러면, 프레디를 하고 싶으면 제가 수요일하고 일요일하고 수요일하고 일요일은 하고 싶을 때만 프레디 1, 2, 3, 4 중에 하나를, 근데 4는 안 돼요. 4는 오류가 있어서 안 되고요. 1, 2, 3 중에 하나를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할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아주 만약에 이거를 바꿨어요, 아예. 그러면 다음 공지사항으로 유튜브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래. 그러면 이만 바이.